문학을 접근할 때 문학에서 시나 소설, 뭐 다른 것이든 극이든 수필이든 그리 접근할 때 문학은 우리가 이제 시작점이 어디부터다? 시작점. 머릿속에 주제, 주제는 무엇으로 확인할 수 있는가를 딱 잡고 이 뭐 제목을 통해서 어, 이 주제의 전체적인 뭘 담는다? 골격과 뭐? 핵심. 음, 핵심을 담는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제목을 통해서 주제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이게 딱 잡혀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실전에서 문제를 풀 때는 뭐부터? 문학은 제목부터 딱 확정이 돼야 되는 거죠. 글 전체 골격이야. 그러니까 정희성이 쓴 저문강에 삽을 씻고라는 이 제목이 딱 주어지는 순간 뭐야? 어? 강이라는 공간인데 무엇가 투여돼 있고 저물었다라는 시간적인 용어. 그렇지. 시간적인, 시간적인, 그렇지. 수식어. 시간 표현의 수식어가 공간에 투여되어 있는 것이고, 이 삽의 의미가 갖는 내용이 무엇이며, 씻는다라는 행위가 갖는, 그렇지, 의미는 이거, 이거죠, 이거. 그러니까 이 시의 골격은 이거다. 강이 저물고 그때 삽을 씻는 행위를 통해서 주제의식을 어떻게 나타낼 것인가, 이거죠. 이게 철저하게 뭐 중심으로? 화자가 다음 같은 내용의 시간과 공간적인, 그렇지, 시간적, 시간, 시상 전개 과정의 틀 안에서 특정 소재들의 소재 또는 시어의 의미를, 의미를 이렇게 부여해 나가고, 그렇죠. 그게 시 문학 갈래상의 특징. 여러 가지 표현법을 사용해서 음악적 요소, 음악적 요소를 담아, 그렇죠? 반복적 요소를 담아 이미지로, 이미지로 뭐 했을 것이다? 형상화했을 것이다. 이제 이 개념적 틀이 완전히 모든 시 작품을 우리가 읽을 때 딱 아예 잡혀 있어야 되고, 내용을 뭐 하면서 전개 과정을 딱 하면서 이, 이 옆에 있는 형식적인 틀, 이거는 확인을 하는 차원에서 넘어가 버려야 되는 거죠. 어, 확인 차원에서 그냥 넘어가 버려야 되는 거야. 자, 그럼 봐보자. 첫 시작이 어떻게 나왔어? 자, 화자 어떻게 나왔니? 우리 딱 나왔죠? 흐르는 것이 물뿐, 물뿐이랴 우리가 저와 같아서 딱 나왔죠? 화자는 우리와 저 밑에 내려가면 나라는 일 인칭.
시 속에, 시 속에 직접 등장을 하고, 어? 우리라는 말이 결국 뭘 말한다? 한 개별적 정서가 아니라, 그렇지, 개별적 범위를 넘어서는, 넘어서는 뭐다? 의미 구조의 시작을 딱 알리는 거죠. 한 개별적 정서가 아니야. 우리의 문제야, 이 말인 거죠. 어떤 집단적 공동체적 내용을 담아 있을 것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따라서 이 시는 이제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너무나 어, 익숙하고 잘 알려진 시이기 때문에 이 내용은 다음처럼 음, 전체적인 의미를 달자, 달자면 뭐에 대한 시다? 산업화 시대의, 그렇죠. 산업화 시대의 인간 소외, 누구? 삽을 씻는 노동자 삶에 대한 얘기. 거기에서 뭘 느낀다? 가난함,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라고 어, 딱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고단한, 고단하고 뭐한 가난한 삶의 모습을 어떻게 나타내는지 확인해보자. 자, 흐르는 것이 물뿐이라 라는 말을 하죠. 뭐라고? 흐르는 것이 물뿐이라. 어떤 표현 방식? 물뿐이겠느냐. 서리와 서리와 영탄법을 사용해서 첫 시작을 하죠. 흐르는 것은 물뿐이 아니다. 이 강의 의미가 여기에 이렇게 어, 구체화되어서 표현되고 있죠. 우리는 저와 같아서, 누구? 우리는 우리는 뭐와 같아서? 우리는 저와 같아서. 뭐와 같아서? 저와 같아서. 지시대명사. 저와 같다. 음. 뭐와 같아서? 물과 같아서. 누가? 우리가 물과 같아서. 직유.
강변에 나가 삽을 씻으며. 어디에 나가? 우리는 어디에 나가? 강변에 나가 뭐하며? 삽을 씻으며. 딱 나왔죠? 삽이 그냥 나왔잖아요. 삽을 씻으며 거기 슬픔도 퍼다버린다. 삽을 씻으며 거기에 무엇을? 슬픔을 슬픔을 뭐한다? 퍼다버린다 라는 말로 그냥 일 년이 일 년이 다음처럼 딱 확정돼 있죠. 이게 이게 일 년이 모든 시에 있어서도 일 년이 시작점이 시작점. 제목에서 시작해서 그것을 어떻게 한다고 보면 돼? 구체화, 상세화 하면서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주제의식, 주제의식을 딱 잡아준다라고 딱 보면 되죠. 우리에게 물은 뭐야? 흘러가는 것인데 우리와 같은 거다. 근데 뭐? 그 삽에 씻으며 뭘 담고 있다? 슬픔을 담고 있는. 따라서 이 물은, 이 물은 뭐 하는 것? 나의 삽을 씻는 것. 삽을 씻도록 해주는 것. 뭐겠니? 삽을 씻는 것. 따라서 이 강은, 이 강은 어떤 공간이야? 씻는다는 건 어떤 의미야? 이거, 이거 확정해줘야 되죠. 씻는다는 건 어떤 의미? 씻는다는 건 어떤 의미? 뭐를 흘려보내는 행위? 뭐를? 우리의 슬픔을 뭐하는 행위? 씻는 행위. 따라서 이 씻는다는 건 우리의 무엇을? 슬픔을, 슬픔을 뭐하는? 씻어 보내는, 보내는 행위인 것이고. 따라서 우리의 슬픔을 어디에다 씻어 보내죠? 물에 씻어 보내죠? 물이죠? 강변에 나가 삽을 씻으며. 이 물이라는 공간은 뭐야? 강변. 여기에 강변. 강변에 나가 뭐하며? 삽을 씻으며. 따라서 이 강변은 어떤 의미다? 슬픔을 뭐 해주는? 우리의 슬픔을 뭐 해주는? 정화시켜주는. 딱 나오는 거죠. 슬픔을, 슬픔을, 슬픔을 뭐하는? 정화시키는 공간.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슬픔을, 우리의 슬픔을, 슬픔을 뭐하는? 수용하는 공간. 이렇게 공간적 의미가 확장되는 거죠.
따라서 어? 첫 번째 의미 단락에서 화자는 뭐한다? 강변에서 뭐한다? 강변에서 뭐한다? 삽을 씻으며 슬픔을 뭐한다? 관조한다 라는 말로 확인할 수 있죠. 슬픔을 뭐한다? 시각적으로 떠내보내는 행위. 그렇지? 슬픔을 뭐한다 그랬어? 퍼다 버린다. 슬픔을 퍼다 버린다고. 퍼다가. 퍼다 버린다라는 행위를 통해 슬픔을 간주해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 의미 단락으로 이어집니다. 일이 끝나 저물어, 이제 구체화가 되죠. 일이 끝나 저물어 스스로 깊어가는 강을 보며. 자, 우리는 우리는 일이 끝나고 나름 뭐하고 저물었고 저물었고 그래서 이 강이 뭐한다? 스스로 깊어가는 뭐하며 강을 보며. 또 나왔죠. 연결이 이렇게 계속 이어지는 거야. 강을 보며 쭈그려 앉아 담배나 피우고. 우리는 쭈그려 앉아 담배나 피우고. 그러면서 뭐해? 나는 돌아갈 뿐이다. 여기 딱 나왔죠. 나는 나는 뭐 할 뿐이다? 돌아갈 뿐이다 라고 단정시켜서 마무리가 되고 있죠. 따라서 봐봐. 이 강은 어떤 의미를 지녀? 나나 우리한테 스스로 뭐한다? 스스로 뭐하는가? 스스로 뭐하는가? 깊어가는가? 스스로 깊어간다라는 말의 의미는 뭐? 슬픔. 슬픔을 퍼다 버리니 이 슬픔이 뭐한다? 계속 뭐한다? 쌓여간다 라는 말이에요. 따라서 우리의 우리의 뭐야? 슬픔이 슬픔이 뭐한다? 쌓여간다라는 의미로 시 속에서 시 속에서 다른 표현으로 나타난 것일 뿐입니다. 한마디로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현실적 고통이 고통이 뭐하는 공간? 계속 뭐하는 공간? 그렇지. 계속 담겨있는 담기는 공간.
결국 그러나 우리는 뭐해? 돌아갈 뿐이야. 돌아갈 뿐. 따라서 우리의 체념적이고 체념적이고 뭐하는 것? 무기력한 모습을 담으면서 두 번째 의미 단락이 딱 확정되는 거죠. 자, 봐봐. 처음부터 읽어보자. 흐르는 것이 물뿐이겠느냐. 우리는 저와 같아서 강변에 나가 삽을 씻으며, 그렇죠. 삽을 씻으며 거기에 슬픔을 퍼다버리는 것. 삽을 씻으며 언제? 날이 저물었을 때. 따라서 여기에 저물다라는 말의 의미는 어, 첫 번째 어떤 의미를 지니고, 날이 저문 시간적 의미를 지니고, 이걸로 가야지. 저물었단 말의 의미는 시간적 의미고, 강은 그 공간에 다음처럼 의미적, 물의 의미, 물속의 의미를 부여해서 이끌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삼, 세 번째 의미 달라 봐보자. 봐. 삽자루에 맡긴 한 생애가, 따라서 우리는 어떤 사람? 삽자루 한 생애라는 말을 하는 순간 이, 이 우리의 존재는 뭘 말한다? 노동자를 대변하는 노동자의 모습. 노동자를 대변하는 의미 체계가 확정되는 거죠. 한 생애가 이렇게 저물고 저물어서 봐봐. 이 생애가 어떻게? 이렇게 뭐한다? 저물고 저물어서 어구 반복을 통해서 자, 뭘 연결시켜놨어? 자, 노동자의 생애와 자, 하루에 하루의 저물 때, 저물 때와 뭐를 동일시하면서 표현했다? 노동자의 생애의 저물 때를 동일시해서 뒤질래? 정신 안 차려? 연결시키고 있죠. 따라서 이 저문강이라는 건 여기서 의미가 확정되죠. 뭐야? 시간적 배경의 저물때이기도 하지만 노동자의 삶의 저물때랑 동일시 돼버렸죠? 노동자의 삶을 나타내주는 결국 그 공간이자 노동자의 삶을 속에 나타난 그 슬픔을 담는 공간으로 같이 연결이 돼 있죠. 그러니까 이 제목이 정말 완벽하게 시 전체의 내용을 담고 있죠. 그러니까 어떤 것이든 있잖아. 우리가 시를 읽을 때 기본적인 다음과 같은 틀에 의해서 그 속에 있는 시간 표현의 의미, 공간 표현의 의미, 시어의 의미는 철저하게 화조, 처지, 정서, 자세와의 관련성이야.
응? 천천히. 저물 때 봐봐. 저물어서 샛강 바닥 썩은 물에 어, 이, 이 강이 뭐라 나왔어? 샛강 바닥 썩은 물에. 한마디로 뭐 같니? 썩은 물에 뭐라고 나왔어? 달이 뜨는구나. 뭐가 떠? 달이, 달이 뭐 하는구나? 뜨는구나, 뜨는구나 라는 어? 영탄적 표현이 딱 등장하면서 어, 세 번째 의미 단락에 음, 한마디로 노동자의 삶, 늙은 노동자의 삶의 모습이 어떻다고 딱 표현하고 있죠? 우리도 저물어서 샛강 바닥 썩은 물에 달이 뜨는구나. 그럼 이 썩은 물의 의미는? 봐봐, 앞에서 수식해주잖아. 썩었어. 뭐 있어? 오염이 됐어. 첫 번째. 그 다음에 뭐야? 노동자의 삶이 저문 것처럼. 강도 똑같아, 색강도 똑같아, 썩은 것처럼. 어? 노동자의 어떤 모습? 희망 없는 모습. 그렇잖아. 희망이나 희망이나 뭐가 없다? 생명이 없는 모습을 담고. 문제는 그 다음이야. 이 물에 뭐가 떠? 달이 떠, 달. 그러면 이 달의 의미는 뭘까? 이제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시 전부의 가장 어, 어려운 어, 시의 의미가 이 달이야, 달. 달의 의미는 뭘까? 달의 의미는 뭐야? 저물어서. 이렇게 시어의 의미가 모호할 때는 있잖아. 시어의 의미가 모호할 때는 그 시어를 담고 있는 문장 전체의 의미 관계에서 파악해주면 우리가 시어를 객관화시켜서 의미를 한정할 수 있습니다. 자, 봐. 노동자의 생애, 어, 저물고 뭐해서? 저물어서 이거죠? 저물어서 물에 뭐가 뜬다? 달이 뜬다 이거지. 뭐 한마디로 뭘 말해주는 거야? 우리의 삶이 저문 것처럼 물이 썩었고 달도 뜨는구나. 따라서 이 달의 의미는 뭐야? 화자 우리의 뭘 나타내준다? 처지를 나타내준다. 그렇죠? 느낌표로 표현했으니까 처지와 정서를 나타내주는. 한마디로, 한마디로 뭐라고?
물이 뭐 하는 것처럼? 흘러가는 것처럼. 근데 썩어서 흘러가는 것처럼, 달이 뭐 하는 것처럼? 매일 뭐야? 저물 때마다 뜨는 것처럼. 뭐였다? 희망이 있다 없다? 없다. 뭐한다? 뭐만 있다? 절망만 있다. 뭐한다? 주체적이지 못하다. 한마디로 희망 없는, 희망 없는 화자의, 그렇지, 처지와 어떤 정서의 내용을 담고 있는 거죠. 이 달이 떠서 우리를 밝고 희망을 가져다 줄 것이다. 이게 아니다. 이 하나만 명확하게 확정해놔도 이 시는 전부 내용이 어? 여러분이 함정에 빠질 내용은 특별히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네 번째, 네 번째 의미 단락으로 이어집니다. 자, 봐. 우리가 저와 같아서 어 반복이 되네. 우리가 저와 같아서 흐르는 물에 삽을 씻고, 우리가 저와 같아서 흐르는 물에 딱 나오죠. 우리가 뭐와 같아서, 저와 같아서 흐르는 물에, 흐르는 뭐에? 물에 뭐하고? 삽을 뭐하고? 씻고 <clears throat> 먹을 것 없는 사람들의 마을로 다시 어두워 돌아가야 한다. 먹을 것 없는 뭐야? 가난한 어디로? 사람들의 사람들의 들이 어디로? 마을로. 어디로? 마을로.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의 마을로 뭐한다? 여기 이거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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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야 한다? 돌아가야 한다. 돌아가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당위적, 당위적 결론. 여기서 의미가 뭐야? 희망과 꿈이 있어 없어? 없어. 뭐야? 우리는 우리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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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현실에 현실에 뭐하면서 수긍하며 인정하고 뭐 해야 한다? 수용해야 한다. 체념 수용해야 한다라는 현실 인식이 나타나 있는 거죠. 된다라는 뭐야? 현실 인식. 다른 말로 하면 깨달음. 이 깨달음이 희망 있는 거니? 현실에 대한 확인 차원에서의 깨달음으로 시가 마무리되고 있죠. 현실의 암담함과 체념으로 다음처럼 음이 달라지. 음. 이어져서 완성되는 내용의 시입니다. 참 슬프죠? 그러니까 이 시는 너무나 슬프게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이거죠. 강변에 삽을 씻으며, 그러니까 이거야. 딱 어. 하루 일과를 마친 노동자, 노동자 화자가 강변에, 강변에서 삽을, 삽을 뭐하며 씻으며, 씻으며 뭐하고 있다? 고단한, 고단하고 힘들고 가난한 자신의, 그렇죠, 삶의 모습을, 삶의 모습을 뭐하고 있어? 바라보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바라본다. 근데 거기에 희망이 있다 없다? 없다. 현실, 현실 인식. 어떤 뭐야? 체념이 딱 드러나 있죠. 우리, 우리 노동자들의 삶의 모습이야. 날마다 뭐 하기 위해서? 밥 먹고 살기 위해서. 다른 거 있니? 없죠. 우리가 놓친 표현 방식이 있는가 봐봐. 내용적인 부분이 있는가 보고, 특별히, 특별히 내용상으로 확정이 되죠? 여기 이제 나머지 음악적 요소든 뭐든은 어, 확인할 수 있고, 기본적으로 시각적인 이미지가 전부인 것이고, 성찰적 회고적인 내용인 것이고, 어. 자, 이 시는 절제되고 차분한 어조이다. 맞아 틀려?
이 시는 절제되고 차분한 어조를 지닌다. 맞아 틀려? 내용 확인해볼까? 한번 이것부터 봐보자. 이 시는 절제, 차분한, 차분한 오조로 맞나? 비애, 비애와 슬픔을, 슬픔을 관조적으로, 관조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자, 맞아 틀려? 맞죠. 슬픔을 퍼다버리잖아. 내가 슬프다. 직접 표현이 아니라 슬픔이라는 걸 대상화시켜서 어, 버린다라는 시각적 이미지를 표현했죠? 슬픔을 퍼다버린다잖아. 추상적 개념의 뭐야? 정. 감정의 시각적 표현. 그렇잖아. 감정의 시각화. 음. 이게 이제 표현상의 특징 중에 하나가 되죠. 두 번째, 연 구분이, 구분이 없는 어떤 시의 모습이다? 단연시의 모습을 지니고. 세 번째, 전부 뭐 어구반복 이런 것들은 다 알죠? 구체적 삶의 모습을 자연의 이미지와 이미지와 뭐하고 연결시키면서 시가 전개가 되고 있고. 네 번째, 공간의 이동과 공간의 이동에 따라 화자의 자기반성. 이거 맞아 틀려? 이게 없죠. 그렇지. 그럼 질문. 시간의 이동은 있니 없니? 자, 이 부분이야. 그러면 물어보겠습니다. 시간의, 시간의 이동은 시간 이동 있어 없어? 삽을 씻으며 퍼다 버리고 스스로 깊어가는 돌아갈 뿐이고, 이렇게 저물고 저물어서 뭐가 떠? 달이 뜨네. 시간의 이동이 있다 말할 수 있어 없어? 있죠? 어, 이 속에는 시간의 이동은 담고 있는. 이 시는 현실 속의 자 삶의 경험을 경험을 자연물의 대상과 결합하여 자연물의 대상과 결합하여 또는 자연물의 심상과 결합하여 시적 의미를 시적 의미를 만들어내고 있다. 맞아 틀려? 맞죠. 어, 이제 이게, 이게 우리한테 실전에서 주어지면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이게 헷갈리기 시작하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현실 속의 삶의 경험, 노동자의 삶의 경험을 삽을 씻는 행위로 자연물의 대상과 결합, 강물에 똑같이 씻으며 뭐야, 다리 뜨고 물속에 썩은 물이 흘러가는 것처럼 똑같다라는 말을 하는 거죠. 끝!